도둑맞은 책. 서동유는 일명 한물간 작가로 그는 몇 년간 작품을 집필하지 못하고 다행히 대학에서 시나리오과의 겸임교수 자리를 얻어서 강의를 하며 지내고 있다. 그는 자신의 수업을 듣던 학생 중에서 최지양과 조영락을 자신의 팀으로 끌어들여 함께 작품을 준비 중이다. 최지양과는 잠자리까지 가지는 사이로 최지양은 서작가를 좋아하고 있다. 대학에서 강의를 하는 그의 수업에 어느 날 건방지게 이어폰을 끼고 수업을 듣지 않고 졸고 있는 학생을 발견하고 못마땅해한다. 며칠 후 수업에서 서작가의 틀린 부분을 누군가가 큰 소리로 정정해주는데 그 사람은 며칠 전에 졸고 있던 그 학생이었다. 그 남학생의 이름은 김영회로 수업이 끝난 후 서작가는 그에게 잔소리를 늘어놓으며 내 수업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오지 말라고 한 소리를 한다. 과제로 제출한 시나리오 중에서 김영회가 제출한 안단테 칸타빌레를 읽은 서작가는 그 시나리오에 빠져든다. 그리고 영화계 동료들과의 술자리에서 그 시나리오 얘기를 한다. 마치 자신이 쓴 시나리오처럼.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나오지 말라는 그 얘기를 한 후로 그 남학생이 수업에 들어오지 않자 그는 그 남학생의 연락처를 조교실에서 알아내어 그에게 연락하고 그와 술을 한잔하며 자신의 팀에 들어올 것을 권유한다. 그러나 단칼에 거절당하고 그는 술에 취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개를 차로 치는 사고를 일으키고 개를 도로에 내버려둔 채 집으로 돌아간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경찰이 찾아와 김영회가 살해당했다며 그를 조사하기 위해 경찰서로 데리고 가 이것저것 물은 후 그는 풀려난다. 그의 머릿속에 가득 찬 안단테 칸타빌레는 이제 주인이 죽고 없다. 그는 이 시나리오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웹툰과 연극으로 유명한 이 책은 무수단의 감독인 유선동 감독의 소설로 대한민국 스토리 공모대전에서 수상한 작품이다. 후반 결말 부분이 아리송하게 되어 있어 후반부를 여러 번 읽어보게 되지만 작가가 의도한 듯한 알 수 없는 결말이 독특한 소설이다.